그래가지고 그래도 시동 살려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 들어서 세 번째 풀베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과수원인데 이제 키위를 심었거든요. 키위를 심었는데 해보니까 기술도 없죠. 그래서 자꾸 이제 키위도 이제 개량을 해가지고 신품종이 나와. 기술도 없는 사람이 신품종을 계속 이제 갈아 끼우고 해야 되는데, 나는 다른 일이 큰 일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부수 작업인데 따라갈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키위 심는 걸 포기를 하고 여기 이제 편백나무를 심었거든요. 편백나무를 심으면 이제 크게 손 가는 건 없는데 나무 사이에 풀을 이제 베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올해 이제 세 번째 지금 풀베기 작업을 하고 있고, 내가 이제 오늘 기계를 새 걸로 샀거든요. 기계를 이제 담궈 가지고 이제 몇 년 썼는데 써보니까 오늘 아침에 엔진이 안 살려져 가지고 어찌 막 스트레스를 받는지 남의 업에 가가지고 새 걸로 샀습니다. 새 걸로 사보니까 얼마 좋으냐면, 전에는 이제 그 시동 걸 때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게 힘들었는데 요즘은 하이브리드라 살짝 잡아 당기면 지가 알아서 시동이 걸려버려. 너무 이제 쉽고 너무 좋아요. 나중에 시동 거는 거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내가 지난번에 안내를 잘못해드렸어. 큰 실수를 했어, 여러분들한테. 왜 그러냐면 저는 어릴 때 이제 요런 게 없었거든요. 저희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풀을 베면 풀이 튀어오고 돌 같은 게 튀어와도 눈을 이렇게 실눈을 띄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이제 기계 사러 가가지고 이제 조립하는 동안에 옆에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그 사람들에게 이제 일하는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이걸 안 해가지고 보호대 요걸 안 해가지고 그 돌뿌리 같은 게 파쇄돼 갖고 눈에 와가지고 실명도 하고 눈 수술도 하고 그래 한대요. 그래서 나는 이제 실제로 이제 해보니까 좀 어렵더라고. 그래서 눈도 이렇게 뜨고 하는데도 눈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눈도 씻어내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걸 쓰고 해봤어. 진짜로 요걸 이제 이야기 듣고 와가지고 기계 사가지고 요걸 쓰고 해보니까 엄청나게 안전하네. 그 실눈 뜰 필요도 없어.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안내해 드린 거는 잘못된 기라. 이거 꼭 쓰고 하십시오. 요거 꼭 쓰고 하라고 내가 <laughs> 잘못 안내해 드린 겁니다. 꼭 쓰고 하십시오. 요거 해보니 좋고, 아, 내가 요거 말 하려다가 안 했다. 이걸 이제 왜 안 썼냐면, 이게 이제 풀베기 작업이라는 게 여름에만 한철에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낮에는 뜨거워서 뒤에 등에는 엔진이 돌아가지, 햇빛은 뜨겁지, 이제 한낮에는 일하기 엄청 힘들어. 그리고 이 작업을 언제 하느냐 하면, 이른 아침에 해 뜨기 전이나 해가 지고 난 뒤에 어두컴컴할 때 하면 이게 안 더우니까 작업 능력이 많이 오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걸 쓰면 이게 카바막이 더 한층 더 어두워져. 그래서 요걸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거 치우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요걸 꼭 쓰고 좀 밝을 때 하더라도 요걸 쓰고 이렇게 해야 되겠어. 나중에 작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엔진 살루는 거 엄청 쉬워. 전에는 이게 엔진을 살루려면 확 잡아 당겨야 되는데 이게 한 번만 안 살라지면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짜증이 나서 할 수가 없어. 근데 요새 세상이 얼마나 좋은지 이놈 기계가 자꾸 이제 발달돼 가지고 들어가지고 그러면 시동 살려보면 지가 안에서 이렇게 엔진을 잡아 당겨버려. 너무 쉬워.